혹시 앞으로의 대한민국이 AI 세계 3대 강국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리고 그 중심에 100조 원이라는 숫자가 있다면요. 지금 대한민국의 미래가 바뀔 중대한 선언이 나왔습니다. 이재명 대선 후보가 AI 산업에 무려 100조 원을 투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IT 강국을 넘어 AI 초강국으로 가겠다는 이 약속. 단순한 공약일까요? 아니면 진짜 게임 체인저일까요? 이 영상에서는 AI 100조 펀드의 의미와 대한민국이 진짜 AI 3대 강국으로 도약할 수 있을지 그 가능성과 위험 요소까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런 주제에 관심 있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왜 100조 원일까요? 이재명 후보는 단순히 AI 스타트업을 지원하겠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국가가 직접 나서서 AI 생태계 전체를 만들어내겠다는 겁니다. AI 반도체, 데이터 센터, 알고리즘, 인재 양성까지 모든 분야에 전략적으로 투자해서 한국을 세계 AI 중심 국가로 만들겠다는 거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문제다. 실제로 전 세계는 지금 AI 주도권 전쟁 중입니다. 미국은 오픈AI와 엔비디아, 중국은 바이두와 알리바바를 앞세워 국가 차원의 AI 전략을 펼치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공약은 단순한 지원금이 아닙니다. 바로 민간과 정부가 함께 만드는 펀드 형태입니다. 즉, 시장과 기술 중심의 투자로 지속 가능한 AI 산업 기반을 마련하겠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실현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여기서 중요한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기술 인프라와 정책 일관성입니다. 먼저 기술 인프라. 대한민국은 이미 반도체, 5G, 클라우드 등 AI 산업의 기반이 되는 핵심 기술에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공지능 알고리즘과 대규모 데이터 활용 측면에서는 아직 미국이나 중국에 비해 한참 부족합니다. 예를 들어 챗GPT 같은 초거대 AI 모델은 한국 기업 중 어느 누구도 아직 상용화에 성공하지 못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100조 펀드는 단순히 돈을 푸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시간을 사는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정책의 일관성입니다. AI는 단기간에 성과를 내기 어렵습니다. 5년, 10년 이상을 내다보고 투자해야 합니다. 이재명 후보가 당선되더라도 정권이 바뀌면 이 펀드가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차원의 초당적 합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실제 국민들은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을까요? 한 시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AI가 중요하다는 건 알겠지만 100조 원이나 투자할 여유가 있는 건가요? 반면 또 다른 시민은 말합니다. 이제는 반도체만으로는 부족해요. AI까지 선점해야 진짜 선진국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처럼 의견이 갈리고 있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전 세계는 이미 AI 전쟁에 돌입했고 우리가 머뭇거리는 순간에도 기술 격차는 벌어지고 있습니다.
AI는 이제 단순한 산업이 아니라 국가의 미래를 좌우할 전략 무기입니다. 그리고 그 핵심에 이번 100조 원 펀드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만약 이 전략이 성공한다면 대한민국은 어떤 모습일까요? AI가 공공서비스를 자동화하고 기업의 의사결정을 돕고 국민 개개인의 삶까지 바꾸는 나라. 그런 미래가 정말 올 수 있을까요? 그 답은 지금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재명 후보의 AI 100조 펀드 정말 실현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그리고 대한민국이 AI 세계 3대 강국이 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에서 이야기 나눠봐요. AI 시대의 미래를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이 영상도 꼭 시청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